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분양하는 송차장입니다. 오늘은 수원시 영통구 일반공업지역 내에 일군 브랜드 현대엔지니어링이 짓는 지식산업센터 현대테라타워 영통 패스트웍스 현장에 대한 분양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이 현장은 수원 삼성 디지털시티와 인접한 성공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핵심 입지에 공급되는 지식산업센터인데요. 현대테라타워 영통 패스트웍스가 공급된 수원시 영통구 일반공업지역은 경기 남부권 산업벨트의 중심이라고 언급되는 곳입니다. 이 수원시 원천동 일반공업지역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개발행위 허가 제한지역으로 지정되어 삼 년간 개발행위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지역에는 지식산업센터 공급이 불가능한 상황인데요. 근데 여기 현대테라타워 영통 패스트웍스는 개발 제한 전에 허가를 받은 지식산업센터라서 이 지역에 유일하게 분양을 진행하는 곳입니다. 공급 자체가 제한이 되다 보니까 신규 공급에 목말라 있던 투자자분들과 신규 지산으로 사업지 이전을 고민하고 계시는 대표님들의 문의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취득세, 재산세 감면 혜택과 분양가도 평당 천백만 원대로 다른 신규 공급지들에 비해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서 굉장히 핫하게 분양되고 있습니다. 현재 모델하우스가 수원에 위치하여 평일, 주말 쉬지 않고 운영 중이니 관심 있으신 대표님께서는 서둘러 오셔서 상담 받아보시고 원하시는 층과 면적을 배정받으시길 바랍니다. 영상 보시다가 현대테라타워 영통 패스트웍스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있는 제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자, 이제 현대테라타워 영통 패스트웍스의 개요부터 입지, 평면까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장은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원천동 삼백사십칠 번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지면적 이천사백칠십팔 평, 건축면적 천사백팔십구 평, 연면적 만 육천사백오십 평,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오 층 규모로 지어지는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주차 대수는 총 삼백오십칠 대, 법정 대비 이백사 퍼센트입니다. 건물 구성을 보면 지하 이 층부터 지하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이고요. 제조형 공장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 층 백팔십 호실이 공급됩니다. 업무형 사무실은 지상 일 층부터 지상 십 층 백 호실이 공급되고요. 스마트형 사무실은 지상 십일 층부터 지상 십오 층 이백이십 개 호실이 공급됩니다. 현대테라타워 영통 패스트웍스는 지식산업센터 유형별로 맞춤 설계를 진행하여 입주자분들의 편의성을 증대했는데요.
제조형 공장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 층까지 전부 드라이브인 시스템을 설계했고 물류에 최적화된 door to door 시스템 설계, 최대 육 점 삼 미터의 높은 층고, 그리고 호실 발코니 면적을 제공합니다. 업무용 사무실은 효율적이면서 선호도 높은 섹션 오피스로 구성했으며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십 층까지 전부 드라이브인 시스템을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개별 발코니까지 설계했네요. 스마트형 오피스는 라이브 오피스로 설계했고 전호실 복층 구조입니다. 그리고 사 점 이 미터에서 사 점 오 미터 높은 층고로 개방감을 느낄 수 있고요. 전호실 발코니 면적도 제공됩니다. 다양한 수요를 만족시킬 수 있는 제조형, 업무형, 스마트형 상품 구성으로 소액 투자도 가능하고요. 큰 면적이 필요한 기업도 입주가 가능합니다. 저 분양하는 송 차장한테 전화 주시면 상담 후 원하시는 방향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테라타워 영통 패스트웍스의 입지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현장은 첨단 산업 클러스터 삼성 디지털 단지, 삼성전자 기흥 화성 반도체 벨트를 잇는 최적의 입지인데요. 수원시 원천동에 한정된 일반 공업지구 내에 위치하여 희소가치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현대 테라타워 영통 패스트웍스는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완공 예정으로 지식산업센터가 실제로 사용 가능해지는 시점에 굉장히 우수한 교통환경을 직접 누릴 수 있습니다. 먼저 도로교통망부터 살펴보면 경부고속도로 수원 신갈 아이씨가 인접하여 서울 서초 및 지방 전역으로 이동이 편리하고요. 용인 서울고속도로 흥덕 아이씨가 인접하여 서울까지 쾌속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영동고속도로 수원 톨게이트 인접으로 인천국제공항과 인천항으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제조형 공장이 구성된 지식산업센터라서 도로교통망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부분은 걱정이 없겠습니다. 다음으로 전철교통망을 살펴보면 수인분당선 영통역과 망포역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 역들을 통해서 인천, 왕십리, 인덕원 서동탄까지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이천이십육 년 인덕원 동탄선 개통 예정으로 현대 테라타워 영통 패스트웍스의 완공 시점에는 더 나은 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공업지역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 정도 교통망이면 굉장히 우수한 편이고 분양가까지 싸게 나와서 그런지 공장을 실사용하려는 기업 대표님들이 큰 면적을 검토하고 실제로 분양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파트나 지식산업센터 같이 한번 들어오면 오래오래 사용하는 부동산은 역시 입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현대 테라타워 영통 패스트웍스의 배후 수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현장은 삼성 디지털시티의 직간접 고용 인력으로 탄탄한 배후 수요가 확보된 입지입니다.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만 하더라도 삼성전기, 글로벌 이에이치에스, 디지털연구소, 삼성 이노베이션 뮤지엄, 로지텍, 기술원, 미래기술 캠퍼스 등등 삼성 안에 갇혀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대한민국 최고기업 삼성 디지털시티 고용인원 약 삼만 명과 협력사 약 일만여 명이 인근에 있어 정말 탄탄한 배후 수요를 직접 누릴 수 있는 지식산업센터로서의 최고의 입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탄탄한 배후 수요를 현대테라타워 영통 패스트웍스가 거의 독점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업지역에는 지식산업센터가 앞으로 이 년간은 신규 공급이 안 됩니다. 이 년 후에 공급해도 실제로 사용 가능한 시기는 이천이십팔 년에서 구 년쯤이라서 기업들이 검토하기에는 너무 긴 기간인데요. 공급에 목말라 있는 주변 기업체들이 현재 일 순위로 검토하고 있는 이 현장은 투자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큰 면적을 검토할 예정이시면 빠르게 문의 주셔야 합니다. 투자자분들보다 실제로 사용하시려는 기업 대표님들의 문의가 훨씬 더 많습니다. 영상 보시고 빠르게 움직이셔서 더 좋은 호실, 좋은 조건으로 분양받으세요. 마지막으로 현대테라타워 영통 패스트웍스의 평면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하 이 층부터 보면 근린생활시설과 제조형 공장이 있습니다. 근린생활시설 공급이 많고 제조형은 약 팔십 평 정도만 들어갔네요. 지하 이 층은 드라이브인이 가능하게 설계된 층입니다. 지하 일 층에도 마찬가지로 근린생활시설과 제조형 공장이 공급됐는데요. 이 층에는 근린생활시설이 약 이십 평 정도만 공급되고 제조형 공장이 약 이백칠십 평 정도가 공급됩니다. 여기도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지상 일 층부터 지상 십 층까지는 업무용과 제조형 공장이 공급됩니다. 전부 드라이브인 시스템이 적용되어 차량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도면과 면적표를 쭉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층수나 원하시는 면적이 있으시면 도면과 면적표를 멈춰서 자세하게 보시고 전화 상담 시 바로 말씀해 주시면 분양가 안내와 원하시는 면적과 층수를 맞춰드리기 좋습니다. 십일 층부터 십오 층까지는 스마트형 오피스인데요. 여기는 업무와 생활이 동시에 가능한 층수입니다. 아무래도 생활도 같이 하시려면 채광 같은 것도 신경 쓰셔야 할 텐데요. 건물에 막히는 위치가 있고 뷰가 뻥 뚫린 곳이 있으니 모델하우스 현장에 방문하시고 괜찮은 쪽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죠. 마지막으로 도면과 면적표까지 쭉 살펴봤습니다. 평일 주말 상관없이 모델하우스가 운영 중이니 방문 예약 후 모델하우스에 오셔서 모형도와 유니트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면서 고민해보세요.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및 현대테라타워 영통 패스트웍스에 관련된 모든 문의는 위에 있는 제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